그리고 런닝 텐트를 밖에다 자, 그 전에 잠깐 설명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. 어, 일단 이 범퍼는요, 옛날 이제 구형 옛날 차들에 많이 달려 나오는 그런 범퍼인데, 그 요즘 나오는 차들하고 같은 에이비에스 재질의 범퍼긴 한데 뭐 좀 달라요. 이 표면이 이게 균일하지가 못해요. 오돌토돌하게. 그러니까 옛날 나온 차들은 일부러 이런 식으로 다 제작을 해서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 범퍼들은 도색이 안 돼서 나와요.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멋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백화가 일어나요. 하얗게. 어, 이 대표적인 차종이 이제 코란도, 뉴코란도가 이런 식이죠. 그래서 이 차도 역시 이런 백화가 일어나가지고 앞전에 제가 도색을 한번 했었어요. 근데 그게 벌써 한 삼 년, 사 년 전인데, 요즘 나오는 그런 매끈한 범퍼의 재질하고는 달라가지고 이렇게 도색을 해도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이렇게 벗겨지고 또 백화가 일어나고 이러더라고요. 바탕에 프라이머랑 싹 다 칠했는데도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. 둘이 똑같이 칠했는데 여기는 아직도 매끈매끈하잖아요. 광이 다 살아있고, 어, 여기 물론 여기 윗부분은 햇볕을 받아갖고 다 갈라지긴 했는데 여기는 아직 깨끗해요. 그런데 밑에는 지금 다 백화 일어나고 다 벗겨지고. 그래서, 어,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도색을 해볼 거예요. 이게 원래대로라면 우레탄 도장을 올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도색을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앞전에는 프라이머 칠하고 그 다음에 라카 도색하고 위에다가 이제 클리어 올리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기존에 했던 도색을 벗겨냈고요. 이제 이 차 작업으로 이 토치를 이용해서 범퍼를 어느 정도 복원시켜 준 다음에, 이 복원시키는 원리가 열을 직접적으로 가하고 여기 표면을 녹게 만드는 거거든요. 토치를 이용해서 범퍼 복원을 한번 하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도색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토치로 작업하실 때는 어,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좀 오래되고 있거나 가까이 되고 있거나 이러면은 진짜 녹아버리거든요.
자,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씩 색깔이 바뀌는 게 보일 거예요.